베란다.
네.
야, 오늘 니네 학교 일찍 끝났냐? 다 일찍 끝나더라. 몽고메리 카운티. 아주 그냥 너희들 일찍 오는 바람에 아주 돌아버리겠어. 학교도 안 가고 맨날 학원 나 그냥.
어, 그러면 현민이는 어떻게,
혜민이는 지가 열두 시 반에 온다고 그러더라고. 그랬더니
어, 키 가져갔어요?
아니, 진짜 집에 전화 왔었어요. 나쁩니다. 해결이 되잖아.
하나는, 하나는 건조기인가요?
예.
지저분해요.
아니, 뭐 어때요?
영어, 영어.
좀 고장나게 생기고.
너 가방 한국에 사온 거냐? 되게 무겁다.
저거, 저, 드레스룸이 부족하지 않으세요? 뭐, 서랍장 같은 거 필요하지 않으세요?
부족하죠? 네, 이런 게 필요하지.
부족하죠? 네.
얘가 막내가 얘네들이 왜 이렇게 친해요? 아, 마늘 냄새 때문에 쫄아가지고.
네.
알코올 냄새가 바로.
맞아. 밥 먹는 게 더 나아요.
테이프 많이 써야 되겠네. 테이프 많이 써야 되겠네. 그래서 갖고 와서 다 테이프를 해야 돼.
인터뷰?
음, 그러니까 좋아? 집 좋아? 불편한 거 없어?
불편한데.
음,
진짜 미국은 애들 학교 안 가면 엄마들이 진짜 편하겠구나. 고등학생이 초등학생이 똑같이 정해가지고 해버리니.
스쿨버스 몇 시간이야?
나? 한 열두 시.
이게 그냥 뭐 한국 거 그대로네요. 어?
예, 그대로입니다.
뭐
그 야채도 싸니까.
우- 우리 집도 맨날 풀만 먹는데 이건 뭐 여기는 뭐 저기 생선하고 뭐.
아, 저거요. 칼치요? 칼치 삼, 사 달러 주면 사요, 저거. <laughs>
<laughs>
고기가 싸니까.
그러면 양식은 안 드세요? 아침에 아침은 뭐 드세요?
양식은, 저희는 양식을 못 먹습니다.
아침은요?
아침은 저도 밥 먹고 다닙니다. 저는 꼭 밥 먹는데 애들은 시리얼 먹고 다닙니다.
어, 어, 시리얼 먹고.